저는 모자라고 부족한 점이 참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은사가 없습니다. 제가 쓴 글씨를 제가 못 읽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림을 잘못 그린다고 손주에게 지금도 꾸중을 듣습니다. 그저께는 오랫동안 줄 긋는 것부터 가르쳤더니 할아버지 그림 실력이 꽤나 늘었다고 세움이에게 칭찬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요. 게다가 예나 저나 저는 기계맹입니다. 기계를 조작하는 은사가 은사검정에서 빵점입니다. 못을 박으면 틀림없이 엄지 손톱을 깨부십니다. 심지어 자동차 운전대 잡는 게 무서워 운전면허증을 못하고 수년 동안 아내가 운전해주는 자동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 자동차 운전도 못하고는 살 수 없는 세상임을 깨닫고 지난번 섬기던 교회 부목사님께 이건 핸들입니다. 이건 브레이크입니다. 이건 악셀레이터입니다. 시동은 이렇게 겁니다. 일 단, 이 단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딱 이것만 배웠습니다. 면허증 없이 핸들을 잡아서는 안 된다는 법도 모르고 혼자 연습을 하면 되는 줄로 알았습니다. 마침 아무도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회 승합차에 앉아 시동을 걸었죠. 부르릉 시동이 걸립니다. 얼마나 신기했던지요. 일단 놓고 악셀레이터를 밟으니 차가 움직입니다. 야, 신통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담대하게 밖으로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 단, 삼 단 차가 달려줍니다. 앞불사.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드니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창문을 어떻게 닦는지를 안 배웠습니다. 온 천지가 깜깜해지고 백지장이 된 멘붕머리로 교회 앞까지 어렵사리 돌아왔습니다. 교회 문에 들어서야 되는데 그 교회는 옆에 벽돌 벽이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들어서는데 자동차 옆구리가 벽돌 콘크리트 벽에 딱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빼야 되는지를 알 길이 없는 겁니다. 에라 모르겠다. 부르릉 밟았지요. 천지가 깨지는 소리를 하면서 자동차 하나, 한쪽 면이 왕창 나갔습니다. 허둥지둥 부목사님을 불러서 수리센터로 달려가니 당시 한 달 생활비를 다 주고 감쪽같이 고쳐 제자리에 세워두었습니다. 장로님께 또 제 집사람에게 비밀로 하기로 손가락을 딱 걸었습니다. 그 이후 어떻게 수습을 했는지는 지금까지도 비밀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비밀입니다. 삼십육 년 전 일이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눈앞이 깜깜해지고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동차 운전면허증 하나 없는데 이렇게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웠습니다. 하물며 내 인생이라는 자동차에 운전면허가 없고 이 자동차에 운행자가 없다고 한다면은 인생살이가 어떻게 될까요? 면허증도 없이 자기가 인생 핸들을 잡고 달려갑니다. 나아가서 크고 신비한 우주에 운행자가 없다면 우주촌이 어찌 될까요? 여러분은 이 우주의 운행자, 내 인생의 운행자를 아십니까? 그 운행자를 만나셨습니까? 그분에게 내 인생의 핸들을 어떻게 맡겨드리는지 그 법을 아십니까? 내 인생의 핸들을 그분에게 맡기고 살아가십니까? 성령님이 누구신가? 그 세 번째 시간 오늘 운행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성경을 펼치자마자 성경은 우리 성령님을 운행자로 소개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입니다. 성경은 첫 권 첫 장 첫 절에서 신구약 성경의 대전제를 선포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무런 설명이 없이 그냥 선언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설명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연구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란 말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으면 이 성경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이 내게 주시는 약속이 되는 겁니다. 이 성경에서 소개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아니하면 이 성경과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그 수많은 축복과 약속이 나와 관계가 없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소개하는 하나님과 나와도 아무런 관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성경은 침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대선언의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여기 하나님은 히브리 원어로 엘로힘 복수로 되어져 있습니다. 단수 엘로하하에서 복수 임이 붙습니다. 그래서 복수형이 되었습니다. 히브리 문법에서 이 엘로힘은 장음 복수형이라 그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너무나도 커서, 너무나도 어마어마해서 beyond the description, 필설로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언어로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문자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복수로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은 신구약에서 앞으로 설명하게 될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엘로힘이 복수라면은 단수 동사, 복수 동사가 분명한 이 문법에서 복수로 나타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엘로힘이 복수인데 동사는 창조하신이라는 단수로 받는단 말이에요. 논리적인 모순이 신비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모든 족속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을 때에 아버지, 아들, 성령 그러면은 복수 아닙니까? 그럼 이름이 복수가 되어야 되는데 단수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문법적인 신비입니다. 일종의 모순이지요. 문법적인 모순, 이성적인 모순, 합리적인 모순이지만은 여기에 진리가 있고 진실이 있고 실제가 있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엘로힘이 기록되고 바로 그 다음 절 이 절에서는 세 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독립되어 나옵니다. 성령님 한 분이 창조주로 등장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운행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천지가 한, 한 대 자동차라고 한다면은 이 자동차를 운행하고 운전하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거지요. 나를 만든 내 인생이 한 대 자동차라면은 내 인생의 핸들을 운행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여기 서면에 운행하신다는 말씀은 히브리 문법에서 대단히 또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한 마리 암탉이 계란을 품고 그걸 굴린다는 것입니다. 운행한다, 굴린다는 거예요. 거기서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삐약삐약삐약삐약 병아리가 살아서 나옵니다. 이걸 서면에 운행한다, 그렇게 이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하늘과 땅 그리고 물로 구성된 지구촌 나가서 우주를 품고 굴릴 때에 하늘의 해와 달과 별과 은하계의 우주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지구촌에 수많은 생명들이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성령님이 내 어머니 뱃속에서 나를 굴려 한 아기가 응애 하고 태어나니 류영모가 되었더라, 그 얘기예요. 성령님이 천국을 모르는 우리를 굴려서 모으시고 모아서 교회를 만드시니 한소망교회가 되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굴려서 만나게 하시고 또 그 자녀들이 태어나 가정, 가족을 이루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지옥 백성을 품고 굴려서 천국 백성을 만드십니다. 이 시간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프신 분이 계십니까? 성령님이 여러분을 품고 여러분의 고통과 암덩어리를 품고 굴리니 질병이 나았더라, 암덩어리가 굴러 떨어졌더라, 건강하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서면에 운행하신다는 뜻이 이런 뜻입니다. 성령님이 내 심장 머리를 굴려서 거룩하고 정결한 생각으로 가득 채우십니다. 추악에 타락한 내 입술을 굴려서, 내 혀를 굴려서 믿음의 은혜가 나오게 하시는 분, 긍정의 은혜가 나오게 하시는 분, 능력의 은혜가 쏟아지게 하시는 분, 권세 있는 말이 쏟아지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운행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를 해보셨습니까? 저는 한소망교회 개척 초기 예배당 바닥을 닦다가 그 예배당에 운행하시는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앞으로 오고 오는 한소망교회 성도님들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나도 모르게 통곡이 터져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여러분은 비행기를 운행하시는 성령님을 만나보셨습니까?
이십일 세기 되면 세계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하나님이 쓰시는 목사는 어떤 목사일까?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돌아보고 마지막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운행하시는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성령 충만을 경험했습니다. 울고 울면서 성령님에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성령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성령님을 갈망합니다. 성령님이 남은 내 생애를 어떻게 쓰시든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쓰시든지 제가 성령님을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성령님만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십니다. 성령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오늘 불러도 아멘이요. 제한이 없이 부족한 종을 사용하도록 마음껏 올려드립니다. 주여 쓰시옵소서. 비행기 안에서 성령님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한국교회 리더십을 발휘하는 자리에서 한국교회 주인이, 교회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성령님 것을 깨닫고 그분을 만났습니다. 운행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꺾이지 않은 사명자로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운행하시며 천지를 창조하던 상황을 성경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물론 이 말씀은 빛이 있기 전 땅의 모습을 표현한 말이죠. 그러나 혼돈, 공허, 흑암은 성령님이 운행하지 않으시는 세상의 모습, 인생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혼돈은 원문의 토후, 틀이 없다는 겁니다. 공허는 원문의 보후, 주인이 없다는 것이지요. 흑암은 글자 그대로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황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과거 그 어느 때보다도 미래가 매우 불투명하기만 합니다. 정해진 미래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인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는 흑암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가장 큰 혼돈은 기후위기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면 차례대로 꽃들이 피어납니다. 맨 먼저 피는 꽃은 매화입니다. 그 뒤를 따라 산수유, 목련, 개나리, 진달래, 벚꽃, 그리고 유채꽃 순으로 피지요. 근데 요즘은 꽃 피는 순서가 틀이 없어졌어요. 질서가 없어졌어요. 다 무너졌습니다. 탄소 중립 나부터 실천 정신을 잃어버리면 지구촌은 환경 대재앙을 곧 맞게 됩니다. 골든타임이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가 온난화 온난화 하더니 금년에는 갑자기 열대화 열대화 하는 소리를 자꾸 듣게 됩니다. 지금 세상은 공허한 이념 갈등 사회로 치닫고 있습니다. 지구촌 이념 갈등이 혼돈과 흑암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와 나토가 러시아와 균형을 이룹니다. 한미일, 호주, 뉴질랜드 자유진영과 북한, 중국이 서로 견제하며 균형을 이루고 국제 질서를 유지해 왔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군비 경쟁 핵 확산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핵전쟁, 핵전쟁 하는 얘기를 종종이나 듣게 됩니다. 세계 경제도 흑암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미국의 탈세계화 정책이 급속히 진행이 되어졌습니다. 외국에 나갔던 모든 공장들을 미국으로 불러들입니다. 미국의 물건을 팔려면은 공장을 미국에 지으라고 그래요. 우리의 첨단 기술이 미국 공장에 지금 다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국 이기주의, 중국의 장기 불황, 세계 경제는 양극화, 대공황 위기 상황에 빠져들었습니다. 과연 혼돈, 공허, 흑암입니다. 이뿐 아니라 영적인 생태계, 종교 상황, 사람들의 마음과 심성이 황폐화되어지고 있습니다. 혼돈, 공허, 흑암입니다. 이런 문명사적 대위기 시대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지난 주간에 발개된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사라는 책에 의하면은 이천이십사 년 내년 키워드는 뒷문 늑대 앞문 호랑이입니다. 후문지랑 전문지호입니다. 어제 몰아닥친 늑대 위기를 수습하기도 전에 내일의 위기 호랑이가 무섭게 덤벼드는 세상, 무섭게 덤벼드는 교회 상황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의 지구촌 위기, 국제 정치, 경제, 영적 생태계, 한국교회 위기는 예측이나 예견이 아니라 정해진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뿐이라는 겁니다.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역사의 주권을, 한국교회의 주권을 성령님에게 다시 돌려드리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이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일 인 가구 삼십삼 퍼센트 시대 사람들은 외롭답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은 괜찮을까요? 퍼센테이지가 낮기는 하지만은 예외는 아닙니다. 외로운 크리스찬입니다. 삼공사공 세대가 그 자녀들과 함께 낭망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다음 세대의 위기입니다. 한국교회 지도자들, 저 같은 교회 리더십들이 바른 길을 가지 않으면은, 정도를 가지 않으면은, 진리 위에 굳건히 서 있지 않으면 한국교회는 썩은 기둥처럼 무너져 갈 수 있다는 겁니다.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아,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는지라 회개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지어다. 우리 부목사님들, 다음 세대 목사님들이 절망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다음 세대 젊은 목사님들, 굶어 죽어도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소명자의 길을 당당히 가시면은 우리 앞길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인도하십니다. 부흥의 세대, 한국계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들이여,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십시오. 다시 한국교회를 지켜야 할 사람들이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은 물러가는 세대가 아니라 다시 부흥의 주역으로 벌떡 일어서야 할 세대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젊은이들이여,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많이 먹는 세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비전이 임합니다. 젊은이는 환상을 보게 될 것이요, 이 시대는 젊은이들이 성령의 눈으로, 희망의 눈으로 멀리 보는 한 마리 새로 세상을 정복해야 될 때입니다. 나라들이 혼돈 속에 빠지고 교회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 혼돈과 공허 그리고 흑암이 깊어져 갈 때, 그때는 성령님이 임하실 때입니다. 모든 인간이 막다른 골목의 한계점에 도달할 때에, 그때는 전능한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역사를 주관하실 때입니다. 그분께 맡겨드려야 될 때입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셔 친히 운행하시는 이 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성령님이 임하시어 초대교회를 운행하실 때 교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가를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그토록 보고 싶었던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 교회의 아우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초대교회 아우라는 성령의 공동체였습니다.
로마도 당시 유대교도 백성들도 초대교회를 우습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거기 성령님이 강림하시어 교회의 아우라를 보여줍니다. 교회의 아우라를 본 사람들은 교회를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성령의 공동체, 바로 그 교회입니다. 바로 그 예배, 바로 그 소그룹 가정교회 목장, 그리고 거기서 일어나는 교제에 티에이치 정관사 더가 붙어 있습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 교제, 성도님들이 살아 역사하는 그 교제 말입니다. 거기서 일어나는 기도에 티에이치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성령과 함께 드리는 그 뜨거운 기도, 그 기도가 초대교회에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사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새 힘을 얻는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일평생 조국 독립만을 꿈꾸던 김구 선생은 하나님께서 제게 찾아와, 구야, 너의 첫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시면은 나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 조국의 독립입니다. 구야, 두 번째 너의 소원은 무엇이냐 물으신다면은 나는 더욱 큰 소리로 대답할 것이다. 독립입니다. 구야, 너의 마지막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신다고 한다면은 나는 더욱 하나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칠 것입니다. 내 조국의 독립입니다. 이 시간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종아, 너의 첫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신다면은 주님의 심장 속에는 바로 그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를 보고 죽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소원이 무엇이냐? 주님께서 세우시기를 원했던 마지막 때의 역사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교회, 성령 공동체를 보는 것입니다. 종아, 내 생애의 마지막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시면은 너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느냐? 초대교회에 있었던 성경 중심에 있었던 주님의 심장 속에 있었던 그 아우라 교회를 보고 죽는 것입니다. 우리 한소망교회가 주님의 심장 속에는 바로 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큰 소리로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금년 감사특밤의 주제는 주의 임재를 갈망하라입니다. 당신 인생의 운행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깜깜한 밤중 길을 잃은 사람처럼 혼돈 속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한국교회에 운행해 주셔야 할 때입니다. 한 집사님은 손을 대고 투자하는 일마다 길이 막혀버린답니다.
주인 없는 사업장 같이 되어버렸답니다. 당신은 지금 주님의 임재를 갈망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사업을, 그 핸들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려야 할 때입니다. 요즘 따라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는 신앙생활에 기쁨을 잃어버렸습니까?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잡된 생각이 지배하고 불평거리가 많아지고 있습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혼돈과 공허가 몰려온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주의 임재를 갈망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역사에 동행하시며 운행하셔야 할 때입니다. 몸은 병들고 마음은 낙심이 많고 관계들은 깨어지고 영적 혼란, 혼돈을 겪고 있습니까? 주의 임재를 갈망하십시다. 그분께 내 인생의 핸들을 맡겨드리십시다. 주의 성령님이 당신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당신의 삶을 친히 품고 굴리며 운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